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매번 얘기를 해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얘가 진짜 질문이 항상 많아. 이런 식이 나왔을 때 이렇게 됐죠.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보니까 떠오르는 게 뭐였어? X 빼기 x분의 1의 제곱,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얼마씩 차이 나더라? 얼마 이거?
2.
그렇지. 플러스 2, 플러스 2만큼 차이 나더라. 이게 중요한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나왔으니까 얘를 구해달라는 거야. 그치?
네.
얘를 구해달라는 건데 여기서 어떻게 넘어갈 거냐면, 자, 얘를요. 항상 우리는 뭐 하고 싶어야 되냐면 x로 모든 항을 나누고 싶어야 돼. 요게 중요해. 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모든 항을 x로 나눌 수 있어야 돼. 얘를 x로 나누면 얼마죠? X.
X요.
얘를 x로 나누면 마5.
마오.
얘를 x로 나누면 x분의 1.
X.
얘를 x로 나누면 0이야. 맞죠?
네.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1은 5가 되는 거야. 아, 알겠다.
아,
X 더하기 x분의 1이 5기 때문에 이 아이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뭐가 돼?
20, 20,
그렇지, 25가 돼. 그러면 이 아이는 뭐가 돼?
네.
이 아이는?
23이요.
그렇지, 23이 되는 거야. 잘했어요. Good. 영어임. Good. 잘했어. 여기서 알아야 할 개념이 뭐냐면 바로 치환이에요. 치환. 치환이 뭐냐면 치환은 바꿔치기. 복잡한 식을 하나의 문자 A라는 문자로 딸랑 A로 바꿔치기 하는 거야.
네.
알겠죠? 이런 내용인데, 자, 이거를 필수예제 5번을 지금 괄호가 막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보여줄게. 자, 갈게요. 문제가 뭐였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을 구하는 게 문제야. 자, 여기서 아까 뭐라고 그랬죠? 치환이라는 걸 내가 이용할 거예요. 치환을 한번 이용해 볼게. 치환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A 플러스 B 요만큼만 large A, 대문자 A라는 소리거든. large A로 치환, 바꿔치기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 더하기 C가 되는 거예요. 두 개짜리 우리 할 수 있잖아.
네.
그치? 이거 어떻게 한다? 앞에 거 제곱 얼마? A제곱 플러스 두 번째 거, 가운데 건 뭐라고 그랬어?
A 제곱.
요 놈이랑 요 놈 곱하고 두 배 해요. 그러면 2AC가 되는 거지?
네.
플러스 뒤에 거 제곱 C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우리 마음대로 바꿔치기 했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 돼.
네.
large A를요, A 플러스 B로 돌려놓을 거야. 요렇게. 플러스 2AC는 2C 곱하기 large A, large A는 A 플 B 더하기 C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또 곱셈 공식이에요. 이거 뭐가 된다? 앞에 거 제곱 플러스 가운데 거 뭐라고? 얘랑 얘랑 곱하고 두 배 하라고. 2AB 알겠죠?
네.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B제곱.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할게.
네.
2AC 알파벳 순서대로 플러스 2BC 더하기 C제곱이다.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러면 우리 이쁜 게 좋잖아. 이쁘게 한번 배열해 볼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2BC, 2AC 이렇게 이쁘게 배열되겠죠. 비열이 아니라 배열.
네.
됐죠? 이게 답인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게 답인 거야. 요놈이 답이에요. 알겠죠? 자, 다시 교재로 넘어가 볼게요. 교재로 넘어가면 자, 아까 구한 답이 여기 나와 있어. 그치? 자, 그러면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우리.
네.
다시 한 번만. 자, 요게 뭐가 된다? 여기가 A가 되겠지? 그래서 A제곱 더하기 뭐라고 여기?
네.
2AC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다시 대입을 해주면 A제곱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2AC 더하기 C제곱은 A 플 B의 완전 제곱 플러스 2C 괄호 열고 A 플러스 B 이게 되는 거지?
음,
자, 이걸 싹싹싹 전개하면 뭐가 된다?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2AB 더하기 2BC 더하기 2AC가 된다. 맞죠? 이거 정리한 거 아까 보여줬죠?
네.